안녕하세요, 주식민식티비입니다. 멤버십에 변화가 생겨서 영상을 다시 업로드합니다. 먼저 기존 커피 후원 멤버십 같은 경우는 월요일 생방송 이후에 제가 커뮤니티에 그 생방송 종목을 게시를 한번 해드리고요. 그리고 공부용 종목을 찾을 시에 커뮤니티 게시글에 한번 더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갈비탕 후원 멤버십 같은 경우는 여기 농사매매 vs 수익매매 컨텐츠 종목을 제가 매수 전에 말씀드리고 또 매도 전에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카카오톡 공부 단톡방에서 같이 소통하면서 공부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비정기적으로 멤버십 라이브 방송을 따로 켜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브이아이피 기법 강의가 새로 만들어진 멤버십인데요. 제 사부님이신 김사부팀 김지현 사부님께서 자료를 제공해 주셔서 생성된 멤버십이에요. 기본 강의부터 차근차근 커리큘럼이 짜져 있고요. 어디부터 주식 공부를 시작해야 하는지 길잡이가 될 강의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브이아이피 멤버십 오만 사천 원짜리가 있고 브이브이아이피 멤버십 십이만 원짜리가 있는데, 요거 브이브이아이피를 기준으로 이제 첫 달에 다섯 강의를 전부 제공하고요. 기본 강의 다섯 강의를 전부 제공하고 그 이후에 매달 두 강씩 제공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브이아이피 멤버십 같은 경우는 첫 달에 삼 강, 두 번째 달에 이제 두 강으로 해가지고 두 달에 걸쳐 기본 강의 오 강이 나오고 그 이후에 한 강씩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브이아이피 기법 강의 목차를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먼저 기본 강의 같은 경우는 여기 주가가 상승하는 원리, 캔들, 지지와 저항, 매집, 보조지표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추가 강의 같은 경우는 차트 설정과 캔들, 매물대, 추세선, 가격이동 평균선, 거래량, 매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심화 강의 같은 경우는 캔들과 거래량, 박스권, 목표가, 매매 포지션, 단기 스윙, 중장기, 단타, 농사 매매가 구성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매집 강의 같은 경우는 세력의 매집, 매집의 유형, 거래량, 세력의 음봉 매집, 매집 구간에서의 확인과 응용, 메이저 세력주 발굴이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은 제 유튜브 채널에 여기 가입 버튼을 통해서 하실 수 있고요. 가입 버튼을 눌러보시면은 요 창이 뜨게 됩니다. 이 창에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아이콘이 여기 씨앗에서 나무로 자라나는 과정인데요. 혹시 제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씨앗을 뿌리고 수확하는 과정까지 저와 함께 공부하고 성장해 나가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 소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